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는 남사 다육 집하장이에요. 여기는 종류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한번 오시면은 다양하게 싸게 많이 사갈 수 있어요. 진짜 많아요. 예쁜 애들이 정말 많아 가지고. 요거는 부용, 얘는 모건뷰티 맞죠? 얘 그죠? 묵은 애들 좀 보세요. 와, 이게, 이게 은행목인가 이게? 복랑이, 방울복랑. 이게 꽃기린인가 이게? 와, 이 성장 좀 보세요. 이거 대단하죠? 대단해요, 대단해. 이거 이 나무가 멋있더라고요 저는. 이야, 아메치스. 이 색감 좀 보세요 이거. 비추리대. 비추리대 맞죠 이거? 이야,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선인장들. 이것도 비추리대. 이야, 굉장하죠. 목대 좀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묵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목대들이 길어요. 어, 비앙카래요. 이거 비앙카? 예쁘네요. 요거는 핑크 프리티 같은데요. 비앙카. 피치스 앤 크림 좀 보세요. 어, 이거 좀 봐. 왕비인의 신금 맞죠? 이것도 돌기가 있는 이름은 모르지만은 이거는 루, 이거 올려심인지 루비틴트인지 모르겠습니다. 자태양. 어, 이거 좀 보세요. 어, 여기는 밑에 선인장이네. 어머머머머. 이 선인장들을 밑에다가 이렇게 쫙 놔두셨네. 그죠? 이야, 선인장들은 햇빛을 보면 그런가 봐요. 이거는 익스펙티리아처럼 이름이 생각 안 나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 원종 콜로라타. 요거는 라자가, 라자가인가? 이거는 이게 뉴엔의 진주죠, 이거. 라일락보다 진한 것 같은 라일락이에요? 근데 이렇게 진해? <gasps> 세상에.
묵어버리면 조금 더 예뻐.
뉴엔의 진주 같고 라일락인데 이렇게 잎장도 엄청 두꺼워요. 어머머머. 아, 세상에 다 젖어가지고 얼마나 짱짱한지. 에보니드, 이거 아메치스, 립톱스.
이거는 바닐라비스인데 꽃대가 다 올라왔네. 바닐라비스가. 이거 예쁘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상당히 예뻐요. 이거는 이름이 오렌지 몰로구나. 이게 오렌지 몰로. 이게 보초금인지 모르겠어요. 뭔지. 아, 피치 생크림이 이렇게 이렇게 멍이 들면서 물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피멍으로 들어요. 비치우리대 좀 보세요. 이거 웅동자 발 좀 보세요. 얼마나 발이 큰지. 선인장도 있고, 이건 제스타. 제스타 이쁘죠? 제스타. 여기 예쁜 애들이 진짜 많아요. 어머, 바닥에 뭐야? 라울, 뭐 이쪽에는 라울 저런 것도 있고, 라울이 요런 애들도 있고, 이건 팔천대 철화? 이것도 철화인데 무슨 철화인지 모르겠어요. 레티지아. 이건 문스톤 같아요. 붉은 거 보니까 문스톤 같아요. 여기 창들 좀 봐. 여기 수입창인 것 같은데요. 블랙 들어가는 그런 애들 같아요. 어, 멋있다. 이것도 음, 멋있어. 야, 라울 좀 보세요. 어, 예뻐라. 당이. 이거 에보니 종류 같은데, 그죠? 에보니. 아, 얘 돌기 좀 봐요. 얼마나 야무지게 많이 나왔는지. 어, 금. 금들이 그냥 시트리나. 이것도 문스톤 같아요. 굵기가 문스톤. 아리엘, 염자. 요거는 염자인데 왜 염자 금인가요, 이게? 백봉. 아까 백봉이 생각이 안 났었는데 백봉이네요. 백봉. 이게 뭐죠, 요거? 예쁘네요. 수영도 그렇고. 그죠? 아, 이것 좀 봐. 핑크 프리티. 이 펜지 아닌가요, 이거? 펜지 묵은 애가 군생들이 보질 못했어요, 저는. 펜지 군생. 이것도 백봉이죠. 이건 아이스 핑키.
이건 어 이거 비치리된데 이거 조그만데도 되게 이쁘네요. 이거. 이거는 런연인가요? 아니면은 로라인가요? 모르겠네요. 이것도 엄청 큰데요. 비치. 요즘에 이거 많이 나오죠. 비치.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거는 에어니움 뭐 샐러드 볼인가요? 두 개씩 딱 달렸는데 얼굴이. 요 홍공작 좀 보세요. 어, 이것 좀 봐. 은행목을 이렇게 수형을 동글동글하게 잡아놨어요. 어머, 이거 라울이네. 지금 봤네. 라울들. 라울을 쫙 매달아 놨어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이거. 대박. 멋있죠? 이렇게 커요. 이거는 뭔지 실루엣 같기도 하고. 선샤인인데 오천 원이네. 선샤인. 이것도 예쁘네. 티피 같아요, 이거는. 아, 이건 창들인가 봐요. 레드 엣지래요, 이게. 세상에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레드 엣지. 이거 자구를 다 이렇게 달고 수, 속에 숨었어요, 자구가. 호빗땅인 좀 보세요. 이야, 예쁘다. 이거 창들. 여기도 있네요, 이거. 같은 애인가 본데 색감이 달라져요. 이건 핑크색, 이건 보랏빛 나네요. 이 색감 진짜 예쁘네요. 뭐지 이게? 호빗땅인도 있고. 이야, 이것 좀 봐. 요거 레티지아, 이게 뭐지? 레티, 아니, 아니, 레티지아 맞죠? 와, 색감 좀 봐. 레티지아 맞는 것 같지? 이름 맞죠? 이야, 대박이다. 호빗땅인. 이거는 환엽 알바비티. 이거는 핑크딥스. 이거 루민 같으죠? 창들도 섞여 있고. 어, 이게 페트실이야. 예쁜데, 이거? 육종말이야. 이렇게 창들 이쁘게 물든 애들이 이렇게 있네요. 검게 있는 블랙 들어간 애들도 있고. 아, 이건 작아도 그냥 색감이, 아, 빨간 게 예쁘네요. 어, 예쁘죠? 이것 좀 보세요. 다 블랙 들어가는 애들일 거예요, 이거. 이름표가 없지만은 라인이 다 블랙이에요. 요즘에 많이 들어온다는, 수입해서 들어오는 여기 요거 요 이름표가 없네. 요거는 한엽 스타보스금. 어, 이쁘다. 한엽 스타보스금이 오천 원이래요. 오천 원. 이야, 정말 예쁘네요. 요 색감 좀 보세요. 요거는. 여긴 수연. 이렇게 예쁘게 많아요, 애들이. 여러분 감사합니다.